이게 뭐,
에이, 그래 뭐 제출 안 해. 뭐 어느 선생님 선생님 이름이 들어가는데 누구 제자냐 그러면
아유, 아유, 그래도 뭐 실력 있게 그려내지. 아이고,
그리고 제출을 아예 하질 마.
저기 어
아예 그냥 뭐 그러면.
물감 갖다 놓을까요?
응.
기죽여.
물감 해놓고 정식 이거 나 칠 번으로 이제 우리 안 배웠잖아.
선생님 물감 좀 주세요.
<laughs>
물감.
어머, 어머 기죽여.
나 다음 주는 매화해야 돼.
어, 오늘은 다 매화만 그리는 날이야?
아니요, 저 대나무 있잖아요.
이 고구마 하나 잡숴.
아, 하나 먹어봤어.
깜짝이야.
응.
매화 엄청 가, 뭐지, 심플하니 이쁘지?
이거 누가 고구마 가져왔어요?
아, 짝꿍.
짝꿍이. 저기 현숙 아줌마가
어?
이거, 이거 사진
현숙 선생.
짝꿍.
찍었어요? 안 찍었어. 이거 너무 심플하다. 심플하니 이쁘다.
그럼 저런 게 저런 게 그 고급 작품이야.
이런 게 이뻐.
그럼
복잡한 거보다.
이건 뭐, 아, 이거 좀 떼줘봐.
심플한 거. 저거 누가 누가 그려온 거야?
음,
나 커피 한 잔 더 먹어야지.
나도.
그래요? 응.
음,
선생님, 선생님 뭐야? 믹스야? 뭐야?
자, 이거 언니 그려온 거야?
선생님 믹스 팔, 팔들이 믹스?
응,
음.
응. 이거 내 커피인가?
맨날 그림만 그리고 있구나. 응?
이거 내 커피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언니 매일 앉아서 그려. 야, 잘 그렸다. 음, 좋다.
이야, 색상이 아주 엄청 이쁘다.
진짜 기가 막히다.
아주 나보다 더 잘 그려주신다.
아, 나, 나 다음 주 다시 매화 받을래.
아이고, 세상에 어찌 저렇게 색상이 좋을까.
날 너무 많이 받잖아.
음,
응.
아유, 잘.
내 종이가 안 좋네, 나 갖고 온 게.
그래, 그 종이 그 거지 같아서 그건 다른 걸로 해야 된다.
모를 거예요?
아, 울지 마세요. 내가 아파, 울면.
왜 종이가 왜 그래?
음, 진짜 붓으로 아주 요술을 부리는 것 같아.
너무 많이 먹어.
아, 진짜 이쁘다.
정말 어떻게 저렇게.
그러니까.
그지 언니?
참, 선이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음, 정말.
선이.
아, 너무 더워. 그래서 방이 계속 더워.
응?
그래서 더워.
응.
문, 문 열어주시.
끄면 돼, 하나.
덥지 않은데?
더워, 더워.
응.
음,
뭐 아침부터 열받았나? 왜?
열받긴 뭔 열받을 일이 있어요.
좋아, 좋아.
좋은, 좋은 열받는 거지.
아, 정말 언니.
꺾여서, 꺾여서.
그림에 열받는 거지, 그림에. 참, 그림이 오늘 다 좋다.
어,
응,
아, 응, 응.
이 감동을.
응, 응. 저런 게 멋있어. 야, 가지 꺾여서 휘돌아서 나가면.
음, 그니까 언니. 돌아서 나간다는 표현 너무 좋다, 그치?
응. 우리나라 말이 형용사가 많아가지고.
음, 음, 형용사가 이뻐.
응, 응. 형용사가 많아서.
작은 거.
이거, 이것도 출품할 거야?
이거 했는데 이것보다는 이게
일단 해보지. 응,
이게 이거는 좋은데?
더 예쁠 것 같아.
그림을 잘 그렸는데
응,
이게 좋은 글씨일 것 같아.
너무 그림이 꽉 차가지고.
음.
아, 단순하게.
단순한 게 좋아.
답답하다고.
단순하기 위한 작은
여백의 미가 없다고.
응, 단순한 게 진짜 이뻐.
거지.
너무 복잡한 거는.
어머나, 어머나,
저건 좀 약간 복잡한 것 같아.
어머나.
이게 훨씬 이뻐. 선생님 것도 엄청 이뻐. 응. 정말 이뻐. 저 액자 이거 얼마나 이쁜가.
어, 기가 막히다.
얼마나 맛있고 얼마나 이쁘게 그거.
영희가 창밖에서 내다보고 있기에 그, 그 저기 이쁜 아낙 매화 비칠 때 <laughs> 그런 멋이.
이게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안 됐어요.
이쁜, 이쁜, 이쁜 영희가 그 저 창 안에 있다고?
예.
양귀비가 있다 그래봐야지.
좋겠다. 아니지.
갑자기 다들 시인이 되신 것 같아 보면.
영, 양귀비보다 이 영희가 낫다.
<laughs>
난이가 아니고?
이건 아닐 수도 있고 상상에 맡겨.
모든 여자한테 잘해. 친절해.
그렇죠, 그죠? 음, 뭐 구별이 없어요.
응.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순수한 거야.
어.
순진한 거지.
정답을 얘기한다 우리 언니가.
아, 저 꿈보다 그 해몽, 해몽이야.
음.
응.
저건 진짜 막 그런 것 같아. 정말. 그죠?
아, 선생님 이것 좀 봐봐. 더 이뻐. 내가 더, 더 샘나.
아니야, 난 저게 더 이뻐.
아이고, 참.
저게 더 이뻐.
샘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려, 그려야지 뭘.
나는 홍, 나는 홍매화를 자세히 본 적이 없어.
어, 홍매야?
아, 왜 없어요? 여자 그렸잖아, 홍매야.
안 봐.
먹, 먹만, 먹무로만 그리는 거.
이야, 예쁘다.
아니, 홍.
아유.
예쁘지?
홍?
네.
이거 홍매야.
예쁜데?
아니, 실물로를, 실물을 자세히 안 봤다고.
너무 아,
아, 많은데?
아니, 마음이 잔잔해진 것 같아.
내가 관심이 없으니까 안 봤지.
저거 사진 찍은 거 선생님이 저거 카, 저 카톡으로 좀 올려줘.
나는 하얀색, 하얀색, 분홍색, 나는 하얀색, 분홍색
저건 짧을 거 짧잖아. 저거 찍은 거.
예, 예.
그렇게만 자세히 봤지.
이게 짧아서 선생님한테 가.
홍매화는 본 적이
이거 내가
그러니까 카,
없어, 이거 거의
보내줄게.
응, 카톡으로 그냥 해.
자세히.
짧으니까.
예, 예.
숯을 그리는 게 힘들어가지고.
공동 카톡으로 올려봐요.
그러니까, 예.
어.
예, 예.
이건 난 이게, 이게 마음에 들어.
음, 이게 그림 그리는 물로 하시는구나. 이게 하시는구나, 이거.
캘리브도 아니야.
근데 이거, 이거 물에 들어가면 안 되죠?
아니, 이건 채색부. 네.
상관없어요.
이거 좀 해볼만해.
말리면 돼.
꽃 모양이 다양하지?
이게, 이렇게 다
물에, 물에 담궈놓으면 안
응?
따라하면은.
된다며, 벌써.
응.
근데 이 과연 여기서 찍어서 여기까지 흐린 색깔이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아.
모든 모양이.
이거 어디서부터 시작한 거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음, 그랬네.
이게, 이게 흐리게 빠지, 빼기가 쉽지가 않다니까. 흐린 거부터 진할 수는 없잖아. 진할 수 없지.
응.
이 정도는 정말 이거 선생님 거지, 이거 선생님 거.
어머, 진짜.
너무, 아, 이거 선생님 거 아니야?
딱 보니까 선생님 거야. 응?
아, 이거 선생님 거네.
선생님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선생님 해갖고
딱 보니까 알아.
예,
너무
오,
예.
잘하셨다.
잘하셨네.
잘하셨어.
음, 이거 진짜 잘했어.
진짜 똑같네.
응, 응.
우리 다니니까 그냥 막.
아, 연 전문가 되겠어.
오, 잘하셨다.
저렇게 꽃을 그리기가 힘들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러니까 대나무 치는데 저 선이 안 나오는데 아, 몇
응.
이거 다, 이거 매난국죽 다 하고 난 다음에 이거예요?
시간을 저 선 가지고 싸웠어.
아이고,
윤 선생님, 윤 선생님은 매, 매, 난, 국, 죽 다 했고, 소나무 했고,
응. 응.
국화, 아니, 매난국죽, 매난국죽 다 했고,
응.
소나무.
소나무 했고, 그 다음에 또 이거야?
응.
또 뭐 했어?
나는 왜
예.
모란, 모란.
국화, 국화.
나는 내가
아니, 매난국죽 했더라,
아, 맞아,
보기에는
이거.
그렇지. 목련,
난이 난이
아,
목련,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목련. 일곱 개, 일곱 개 하시는 거야.
목련, 목련.
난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일곱 개, 대나무도
목련.
난이 제일 어려워.
일곱 개, 일곱 개를 하신 거야.
왜 그 어려운 걸.
근데 하나도 마스터한 게 없어요.
아유, 마스터를 어떻게
아예.
어, 나 근데 목련 예쁘던데.
해.
우리 저 송 선생처럼 마스터를 해가지고 멋있게 그려야 되는데.
선생님은 이제 그걸 다 지나고 다른 거 하잖아.
훨씬 없어, 나는.
선생님, 선생님은 손바닥에 그리셨다?
응?
해봐라.
아, 멍울이가 많구나.
해바라기도 그려봤어.
선생님,
그때. 응.
음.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가지고 전시했잖아, 인사동.
오.
음, 홍배랑 받으세요.
아, 이걸로 해바라기가 나와요?
나오지 뭐 안 나오, 안 나올
어,
근데 주로
수, 나오, 안 나오는 건 없어.
꽃이 없어?
전시회 하시는 분은 몇 년 정도 해야지 전시회 하시는 거예요?
안 나오는 꽃이 없어? <laughs> 수채화 해바라기만
아무 따라 해.
아무 때나?
봐가지고, 어,
음.
일월 달에 하는
한국화 해바라기가.
아니, 실력이 없는데?
요거는 저거, 저거 전시하죠, 저거. 저게.
나는 이런
저기 이거 붙어 있잖아요.
응.
거기 하기 위해서 지금 빨리 이거 만드는 거예요, 지금.
눈하고 되게 긴장하는 사람이 눈이 제일 어려운 것
날짜도,
연습하라고.
같아.
그건
날짜도.
왜냐면 스케치, 다른 그림 다
꽃감이야?
꽃감 옆에.
스케치를 해서 하잖아.
저건 꽃감인데 너무 꽃감 이상하게
근데 이 그림은 스케치가
꽃감, <laughs>
그렸다.
<laughs>
꽃감.
없으니까 용납을
꽃감만 보이고 있네, 지금.
어머, 저거 꽃감이 아니라
맞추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저거 꽃감, 한라봉도 아니고 저거
한라봉 같아.
한라봉.
뭐야?
한라봉 같아.
이걸 해가지고.
한라봉.
한라봉.
저거 진짜, 진짜 이상하다.
한라봉 아니야?
야, 이건 누군지 아유, 순진하게 그렸다.
글쎄, 보는 사람에 따라 틀리지 뭐.
어, 이제 막 배우는 과정이야.
순진해 보이지?
응.
아우,
이게 배우는 사람인가 봐요.
어, 어, 순수해 보여. 국민학생이 그린 것 같아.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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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쁘다. 그죠? 저거 들꽃. 하늘. 어, 이쁘네.
이거는 그림이 엄청 더 세련됐다.
하늘 잘 그렸다. 어, 이거 하늘, 오, 잘했다, 하늘.
아, 또 질투하시네.
위에다 묻어놨잖아.
아,
와, 이거, 이거 잘했네,
예.
남의 끼리.
이거.
저거 수채화죠?
이거 유화 같, 유화 같아.
아유, 난 이런 거 그려내질 못해요.
음.
아크릴이에요? 아, 유화예요?
소화를 못 시켜.
뭐예요?
아크릴로 하나 유화야. 갑자기 가서 봐야 돼.
어,
음.
어, 이거
감사합니다.